토목공학을 하시고 공부하러 유학을 가셨다고 했는데 어떻게 결국은 골프 쪽에 종사를 하셨고 또 태권도장을 하셨다고, 태권도장을 운영하셨다는데 어떤 그런 직업이 왔다 갔다 하셨는데 그건 어떻게 된 건지 좀 설명을 해 주시겠어요?
네. 네. 제가 이제 토목공학을 학교에서 교육을 받은 거며 일을 한 거가 한 10년 정도 했고요. 미국에 가서 태권도를 한 10년 정도 지도를 했어요. 그리고 골프를 한 34년 정도를 가르치고 직업을 세 번을 바꿨는데 태권도를 하게 된 동기는 옛날에 우리 그 중고등학교 다닐 때는 이 그 불량 소년들이 참 많았어요.
네.
교문 앞에서 뭐 돈 뺏고 이러는 친구들이. 그래서 우연히 그 방어를 하려고 태권도를 배웠는데 그때 그 태권도에 좀 소질이 또 있다고. <laughs> 그래서 다른 사람보다 빨리 블랙 벨트 검은띠가 돼서 공부하러 미국에 갈 때 어떤 그 태권도 배웠던 사범님이 미국에서 도장을 여러 개 하면서 성공을 하고 있으시다고 그래서 연락처를 줘서 미국에 가서 연락을 했더니 그러면 자기한테 와서 태권도를 가리키면서 이 공부를 할 수 있게 해줄 테니까 와라.
예. 네.
그래서 그 디모인 아이오와라는 데에 가서 네, 그 사범님 밑에서 3년 동안을 예, 영어도 배우고 이제 태권도 지도하는 뭐 태권도 한 10년 정도 안 하다가 하니까 이제 다시 배워서 지도를 하다가 콜로라도 스프링스라는 데를 가서 제 도장을 오픈을 해서 7년 동안을 그래서 토탈 한 10년 정도 태권도를 했는데 그 태권도를 한 2, 3년 하고 나니까 사실 나는 자신은 할 일이 별로 없어요.
디모인. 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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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저녁에 이제 그 어드밴스 클래스만 한번 가리키면 뭐 초급자나 뭐 주니어들은 다 검은띠들이 가리키니까 그러니까 한 7, 8년 정도 늘 매일 골프장에 가서 골프만 친 거예요.
취미로 하셨는 건가요?
근데 취미인데 이게 너무 빠지다 보니까 <laughs> 태권도 도장은 뒷전으로 하고 이 골프만 그냥 또 이제 그 미국 친구들이 뭐 PGA 갈 수 있다 있다 이래서 열심히 해봤는데 결론적으로 이제 그 PGA 그 투어 프로를 포기한 거는 그 PGA를 갔다가 떨어져서 다시 오고 왔다 갔다 하는 프로가 있었는데 미국 프로가 있었는데
취미로? PGA 떨어진 건 무슨 말씀이세요?
그러니까 PGA 대회에 가서 경기를 1년 하다가 그 125등 안에 들어야 다음에 시드가 있는데 떨어지면 다시 와서 또 연습을 하고 다시 Q school을 통과해서 또 하다가 그걸 두 번, 세 번 왔다 갔다 하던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하고 나가서 치면 이 친구는 6 언더, 7 언더를 쉽게 치는데 나는 2 언더, 3 언더 밖에는 잘 안 돼요.
PGA. 아, 네.
근데 이 친구가 뭐라고 나한테 그러냐면 너가 PGA를 가고 싶으면 집에서 해를 보지 않는 생활을 10년을 해야 된다.
<laughs> 열심히 해라 그런 말씀인가요?
해 뜨기 전에 나가서 깜깜할 때 들어오는 거를 10년을 해야 PGA 갈 생각을 해라.
아, 아, 네네. 아, 아,
너는 지금 직업을 가지고 일하면서 늦게 연습하고 주말에만 해갖고는 아예 갈 생각을 말아라. 그래서
전념해라.
골프 프로가 될 생각은 뭐 골프도 늦은 나이에 시작을 했지만 포기를 하고 지도자가 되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10년 동안 태권도를 하던 거를 접고 89년도에 캘리포니아로, 기후가 좋으니까 캘리포니아로 이사를 가서 이제 골프 그 PGA 프로그램도 3년 동안 하면서 골프에 전념하게 됐죠.
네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
그래서 그 박세리 선수가 처음 우승했을 때 KBS 해설위원으로 초청이 됐을 때 그 무슨 자격 같은 게 있어야 된 거 아닙니까?
네. 그러니까 이제 물론 뭐 그 자격이 있어서 그동안 해설을 한 사람들은 아닌데 제가 이제 거기 그래도 스카웃이 될 수 있었던 거는 미국 그 PGA 멤버라는 그 PGA 멤버가 되는 일이 그 전에 굉장히 까다로웠어요.
멤버. 그게 자격증입니까? PGA 멤버가?
그러니까 멤버십이지.
아, 멤버십에?
근데 우리가 생각할 땐 자격증이라고 그러는데 자격증은 아니고 멤버십인데 미국의 골프장이 한 17,000, 8,000개가 있는데 거기 사장들은 우리 그 헤드 프로가 다 그거를 한 직업이고 뭐 골프를 하면서 이제 생활을 하니까.
네. 네.
그런데 그 PGA 프로그램이 만 3년 동안을 그 기존의 헤드 프로로 있는 밑에 가서 3년 동안 인턴십을 하면서 필기 시험을 1차가 10과목, 2차가 7과목 이걸 가서 이수를 해야 되는데,
그렇습니까? 어떤 과목을 시험을 봅니까?
네, 뭐 이제 뭐 merchandise라고 그래서 그 샵에서 물건 파는 거, 티칭을 하는 방법에 대한 책, 뭐 그린의 종류, 풀 종류에 대한 거,
아, 풀, 잔디.
잔디 종류, 그 다음에 뭐 주니어를 가리킬 때 프로그램, 뭐 직원들을 데리고 있으면 직원들을 뭐 세금 계산하는 것서부터 카트를 타고 다니는 카트를 수리하는 방법, 리스하는 방법, 뭐 이런 거 10과목을 그 룰도 이제 rule book 하나를 거의 외우다시피 해야 되는 룰서부터 그 10과목을 150문제를 시험을 봐서 80점 이상이 돼야 1차가 되면,
네. 아, 네. 아, 네. 아니, 골프 치는 건 관계 없습니까? 실력, 골프 실력은?
그 골프는 이제 실기를 먼저 해요.
아, 실기, 실기.
네, 실기를 하루에 36홀을 치는데 36홀을 쳐서 한 라운드에 5개 정도 오버를 해야, 그러니까 10개 미만. 이제 코스 난이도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쉬운 코스에서는 3 오버, 4 오버 정도 쳐야 되고 좀 어려운 데서는 5 언더 정도.
기본 그 자격 그 범위가 있군요.
그렇죠. 5 오버 정도에 토탈 10 오버 정도 안에 쳐야, 그래서 그 실기가 일단 돼야 그러면 그 헤드 프로 밑에 가서 일을 할 자격이 있어요. 그러면 거기 가서 이제 일을 하면서는 그때는 apprentice라고 그래갖고 이제 그 교육을 받고 뭐 지도하는 방법, 골프장 운영 방법을 3년 동안 하면서 이제 그 필기 시험을 두 번 갔다 와서 이제 면접을 받고 그래서 이제 멤버가 되는데 그거를 미국에서 한 사람이 제 선배가 두 분이, 한국 분이 두 사람이 있고 제가 세 번째 했는데 한국에 나올 때는 저 혼자 나와서 그게 이제 그 PGA 멤버라는 게 한국에서는 알려지진 않았지만 그런 과정을 이수했다는 걸로 인정을 받아서 KBS에서 이제 해설을 하게 됐죠.
네. 아, 네. 세 번째. 아, 그렇습니까? 그래서 그 해설을 하게 되고, 이제 그 다음에는 어떻게 계속 해설가로서 활동을 하신 건가요?
근데 이제 KBS에서 LPGA를 한 3년 하다가 SBS 골프 채널에서 그걸 가져가서 저는 국내 이제 남자 대회, 여자 대회만 한 근 7, 8년을 거기서 하다가 JTBC에서 LPGA를 다시 뺏어와서, 네, 그래서 JTBC에서 이제 LPGA를 제가 중계방송을 했죠.
아, 그렇군요.
그래서 사실 한국 선수들이 지금 뭐 200번 이상이나 우승을 했는데 제가 막 거의 막 170, 80번은 거의 그 우승하는 거를 근 10년 넘게 해설을 했습니다.
음. 그러면은 그 뭐 선수들 지도하셨다고 하는데 그런 경력은 어떻게 됐어요?
네, 그런데 이제 한국에 와서, 그러니까 미국에서 이제 골프 스쿨을 하려고 하던 거는 이제 접고 한국에 와서 주니어들 지도를 해봤는데, 이게 주니어들을 가리키는 이 코치가 잘 가리켜서 유명한 선수가 되는 게 아니라 유명한 선수가 될 만한 학생을 만나는 게 지도자로서 이름을 날릴 수 있는.
아, 그렇군요.
그러니까 예를 들면 타이거 우즈를 가리킨 부치 할머니라는 코치가 코치를 잘하면 타이거 우즈 같은 선수를 여러 명 배출해야 되는데 타이거 우즈 선수 하나밖에 없잖아요.
네. 아, 네.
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그 소질이 있고 열심히 하는 그런 그 학생을 만나는 게 유명한 지도자가 될 수 있는 길이지 아무리 지도자가 실력이 좋고 잘 가리킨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더라는 거죠.
그 어떻게 만납니까, 그럼? 그 우수한 사람을?
그러니까 그거는 또 뭐 운이 좋아야 되는 일이지.
네.
예. 그런데 저는 좀 예, 불행스럽게도 몇 년 동안 한국에 와서 해봤는데 그런 소질 있는 학생을 만나보지 못하고 또 이제 힘들었던 게 한국은 그 학부형님들에게 부모님들의 이 pressure가 아주 심해요.
아, 네. 네.
그러니까 본인의 그 자녀들이 잘 못하면 그 게을리고 소질이 없은 거는 생각을 안 하고 시합에 가서 성적이 안 좋으면 와서 코치한테만 그냥
코치 잘못이다. 네, 네.
예, 그래서 이거에 시달리다가
아니, 근데 뭐 코치 잘못도 있겠죠. 뭐, 예.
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학생들의 소질이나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의 관계지 코치들은 다 열심히 가르치려고 하죠.
네.
근데 제가 그래서 이제 주니어들한테 아니면 지금 주니어들을 육성하고 있는 부모님들한테 꼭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, 이게 뭐 유명 선수 요즘 뭐 김주형 같은 선수들이 PGA에서 아주 두각을 나타내니까 어린 나이에 우리 애도 키워서 그렇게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골프를 시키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골프를 좋아해야 됩니다. 본인이.
네.
그러니까 몇 번 시켜봐서 소질이 있는데 연습을 하라고 그러면 안 하고 별로 좋아하지 않으면 아무리 뭐 푸시를 해서 성공을 할 수가 없어서.
즐기면서 하는 사람이 돼야 된다는 거죠?
그렇죠. 그러니까 뭐 요즘 이제 PGA도 보면 키가 168밖에 안 되고 라이언 하머라는 조그만 선수가 왼손잡이인데 메이저 대회 브리티시 오픈 우승을 한 걸 보면 그 선수가 무슨 체격 조건이 좋거나 아니면 좋은 코치를 둬서 그렇게 된 게 아니라 본인이 열심히 했기 때문이거든요.
그렇군요.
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얼마나 좋아하는가를 발견을 해야 되고 그냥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재능이 좀 있는가 봐도 전혀 재능이 없는데 좋아한다고 해서 가르쳐도 되지가 않죠.
또 재능이 있는가도 봐야 되고, 재능. 그 재능은 어떤 것을 봐야 되나요?
그러니까 이제 부모님이 데리고 가서 연습장에 가서 몇 번 이제 한두 달 시켜보면 그 뭐 리디아고 같은 선수는 아버지가 몇 달 해보니까 금방 알아서 뉴질랜드로 데리고 가서 교육을 시켜서 성공을 시켰거든요.
네.
그러니까 그런 재능을 금방 발견할 수 있는데 그런 거는 어렸을 때는 별로 중요하지가 않고요.
그러니까 뭐 체력 조건 이런 것도 있는가요?
그런데 이제 그 자라면서는 골프만 집중할 게 아니라 어렸을 때는 10살, 11살일 때는 다른 스포츠도 같이 겸비하는 게 뭐 어떤 거든지 좋아요.
그게 어떤 스포츠?
야구라든지 뭐 축구라든지 농구라든지. 타이거 우즈 선수는 고등학교 때까지 농구를 아주 열심히 좋아해서.
아, 골프 하면서 농구를 했습니까?
그렇죠. 예. 그러니까 미국은 이제 학교 수업을 2시 반까지 다 해야 되잖아요. 그 끝나고 난 다음에 골프는 했지 학교 생활하면서는 학교에서 하는 그런 액티비티를 다 쫓아 했기 때문에
음. 근데 다른 스포츠를 같이 하는데 무슨 장점, 좋은 점이 있는가요?
그게 이제 신체 발달도 되고.
골고루 발달되고,
그렇죠. 골프만 하는 거는 뭐 체격이 좋아지거나 발달이 안 되잖아요.
아, 네네네.
예, 농구 같은 거라면 키도 커지고 뭐 이런 것들이 있어서.
아, 또 방해되는 스포츠도 있지 않을까요?
그런데 이제 옛날에 종전에는 그 웨이트를 많이 하면 근육이 커지면 안 된다 그랬는데 요즘은 예, 미국 PGA 선수들이 웨이트 안 하는 사람이 거의 없다시피 2019년도에 타이거 우즈 선수가 마스터스 15번째 메이저 우승을 했는데 우승 끝나고 난 다음에 아나운서가 타이거 20년 동안 PGA 와서 이 활동을 했는데 공헌을 한 게 뭐냐라고 물어보니까
웨이트 트레이닝. 아, 네.
뭐 다른 걸 얘기를 할 줄 알았는데 자기가 처음에 PGA 입단했을 때는 웨이트를 하는 선수가 별로 없었는데 자기가 그걸 하면서부터 지금은 거의 다 그걸 하고 있다. 이제 타이거 우즈 선수가 그 웨이트를 하면서 체중을 올리고 그래 장타력도 키웠고 바로 후배 그 로리 맥길로이 선수 지금 PGA에서 제일 장타를 치는 이 선수도 타이거 우즈 선수의 영향을 받아서 웨이트를 해갖고 키가 175밖에 안 되는데 328야드씩 지금도 막 가장 멀리 치는 선수인데 그래서 웨이트 트레이닝을 꼭 잘하면서 그런데 이제 뭐 18세 전에 너무 어렸을 때 하면 잘하지를 않는다는 게 있으니까 그때는 오히려 웨이트보다는 다른 그런 축구라든지 뭐 배구, 농구라든지 야구라든지 이런 거를 겸비하면서 예.
겸비하면서. 그런데 그 학교 공부는 잘해야 되나 뭐 그런 건 없습니까? 공부하고는 관계 없습니까?
그런데 이제 저도 이제 연구를 많이 해봤는데 이 공부를 하는 IQ하고 운동을 하는 골프를 잘하는 IQ하고는 좀 다르다.
다르다. 별개, 별개다 얘기죠.
네. 그러니까 타이거 우즈 선수라든가 우리 한국의 박인비 선수라든가 뭐 장타를 치던가 뭐 이런 거는 아닌데 물론 퍼팅을 잘하지만 신지애 같은 선수는 신장도 굉장히 작은데도 뭐 수십 승씩 우승을 하는 거 보면 골프 IQ가 남달리 높다.
다르다.
그런 거를 네, 그거는 어떻게 뭐 훈련을 해서 되는 건 아닌 것 같고 타고나야 되는 듯합니다.
아, 그렇군요.